보통 짜사이가 이런 식으로 와요. 이런 식으로. 뭐 짜. 이 짜사이는요, 지금
안녕하세요. 여간의 박은영입니다.
저는, 저는 여경래입니다. 아, 오늘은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, 어, 이 춘빙, 야빙 혹은 그 밀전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하고 같이 싸 먹을 수 있는 요리를 보여드리는데요. 경장육사, 짜장하고 같이 고기 채를 볶아서 싸 먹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좀 이따가 그거 끝나고 나면 이 짜사이 볶음인데요. 이 짜사를 원래 생긴 그 짜사를 구해갖고 여러분에 보여드려갖고 어떤 식으로 쓰는지에 대한 거를 보여드리려 하는데 <laughs> 죄송하지만 며칠 걸린다나 하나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미리 쓸어져 있는 거를 해서 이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.
셰프님이 꼭 보여드리고 싶다고 요거를 저한테 구해오라고 하셨는데 제가 구하지 못했습니다.
아, 임무를 완성 못 시켰어요.
한 대, 한, 한 대 때려주세요.
끝나고 나서 여러분 싸 먹을 때 오이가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자, 오이 채를 조금 미리 쓸어 놓고요. 되게 깔끔하게 쓸은 것 같은 그런 느낌.
느낌. 어, 닮아가. <laughs> 같이 일하는 이제 준원이라는 이제 아끼는 후배가 있는데 같이 일하다가 그 후배가 딱 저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, 셰프님. 누나는 이제 생각하는 것도 셰프님을 닮아간다. 좋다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뭐 대답은 안 했어요.
펴서 툭 쳐서 기절.
죽어라!
뭐, 뭐였지? 저는 죽이라고 안 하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쑥쑥쑥쑥. 그 다음에 죽순도 밀어썰기.
셰프님 그런 것도 있다면서요. 손을 보면 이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인지 아닌지 또 그런 손 모양이 있다고 저번에 하셨잖아요.
중식에서는 보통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. 저 너 봐봐. 약간 이, 이 손마디가 짧은 사람들이 손 재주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부지런하기도 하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파채 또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파채는 이제 경장육사 할 때 쓸 거고, 얘는 물에 담궈야 할 거고, 이제 볶을 때도 쓸 거니까. 그래서 파채까지 정리를 해서 했고, 일부분은 물에 담글 거예요. 이제 매운맛을 좀 뺄 거죠. 네, 이 정도 물에 담궈 주시고, 경장우육사 그러면 소고기인데요. 그냥 돼지고기로 할게요. 그냥 그래서 그냥 한 줄로 연결돼서
어, 셰프님 기가 막힙니다.
짜사이 육수를 먼저 볶을 건데요. 짜사이는 이제 간을 한번 살짝 보고, 이제 지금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네요. 왜냐면 이제 너무 많이 짜버렸기 때문에.
짜사이 짠 거 가지고 올까요?
짭짤한 거 어딨어?
네.
보통 짜사이가 이런 식으로 와요. 이런 식으로 짜사이가 오는데 너무 짜. 이 짜사이는요, 지금 요 죽순하고 저기를 볶을 거고요. 일단은 고기 살짝만 볶아주고 간을 좀만 넣을게요.
네.
조금만.
조금만.
네. 살짝 겉면이 있게 되면 파채 쓸어 놓은 거 집어넣고요. 아, 굴소스가 없네.
아니, 굴소스가.
그 다음에 여기다가
저는 셰프님 개그 다 받아들인, 받아준, 전 셰프님은 제 개그 하나도 안 받아주시고.
나 바빠. <laughs> 자, 이제 굴소스 넣어주세요. 얘네들만 익힐, 입힐 수 있는 간. 굴소스.
아니요?
네, 많아요.
네, 이 정도 많아요?
오케이. 살짝만, 아주 조금만. 오케이. 후춧가루 살짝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 놓, 놓습니다. 좀만 더 볶으세요.
네.
짜사이 요술볶음이고요. 두 번째 거는 경장육사라고, 여기 고기에다가 살짝 조물조물 고기를 먼저 익혀낼 거예요. 이 그 두반장을 넣어 가지고, 두반장이 아니라 굴소스 넣어 갖고 조물조물해서 이 친구들을 먼저 익혀낼 겁니다.
두반장이요? 굴소스.
겉면만 익혀주세요.
셰프님, 근데 이거 음식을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요, 따라해 하시는 분들이 중식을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죠?
아니면 소스 같은 것들이 이렇게 보편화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,
네. 집에서 파스타는 해 드시기 뭐 간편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짜장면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앞으로 저희들이 책임지고 중식도 아주 쉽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, 저희들을 통해서 중식이 쉽고 중식이 대중화될 수 있도록 또 노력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처럼 이제 고기가 약간 겉면이 다 익게 되면 여기다 따라낼게요. 먼저 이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볶도록 할게요.
파는 여전히 똑같이 쓸 거고요. 죽순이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도 간장 살짝만,
네. 살짝?
네, 살짝 볶고, 아까 죽순 채 썰어 놓은 거 볶으면서 이, 이거를 좀 이제 여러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게 원스텝 춘장이거든요. 원스텝 춘장은 역시 뭐 이금기에서 나온 건데, 이거는 이제 홍보를 저희들이 받아서 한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할 수 있으면은 되게 쉽게 짜장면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요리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.
혹시 투스텝은 없나요?
<laughs> 썰렁하네.
<laughs>
한 십여 년 전에 홍콩을 많이 다니면서 한국의 짜장면이 하루에 칠백만 그릇씩 만든다고 그래갖고 이금기 회장님이 요거를 만들었어요, 저하고. 이것만 넣으면 짜장이 되는 건데, 여기다가 그 장을 한 스푼, 반 스푼 요거만 넣어주시면 돼요. 저어주세요.
네.
이걸로 같이 두 개로.
네.
그냥 요거만 넣게 되면 짜장면이 완성이 될 수 있는 거라서 간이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고기 익혀 놓은 거 넣고,
이게 딱 이게 두 개로 하다 보니까 닭갈비집에서 알바했던 때가 생각나네요.
어, 그래서 이번에 치킨 대전 나간 거예요. 물에 담궈 놓은 파는 매운맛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다 하는 건데요. 밀전병 빼주세요.
예. 쌀전병은 없나?
자, 이 상태에서 여기 그 춘빙이라는 밀전병은 제 제품이에요. 제품 이거 그냥 이 상태로 이제 어떻게 먹는지에 대한 거를 여러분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다가 이거 아까 그냥 부용개 병에다가 이 친구들, 그 다음에 짜사이도 같이 좀 놓고, 오이, 그 다음에 파. 이거 장 비슷한 건데 짜장면 찍어 먹을 때 그 장을 넣거든요.
그 양파 찍어 먹는 장이에요. 이게 없으면 어떡하죠?
뭐 사실 원스텝으로도 충분해요. 이걸로 한번 싸주세요.
네.
하나 돼 있고요. 그냥 요거는 제가 먼저 실례하겠습니다.
선생님께서 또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
음, 너무 맛있다. 제가 지금 그 안에 장까지 넣어서 먹은 것도 있는데요. 이번에는 장을 안 넣을 거예요.
네.
찍어 먹을 거예요.
예.
자, 은영 셰프가 장을 살짝 찍어 먹은 거예요.
네. 네. 살짝 찍어, 저 많이 찍을래요.
네.
음.
맛있지?
네.
이거 되게 맛있어.
음. 선배님 빨리요. 많이 쌀래요.
여기 급하게 독촉할까봐 하나 더 해놨어. 박은영 셰프가 먹는, 먹고 이제 먹방 한번 해주세요.
아주 복합적인 맛이에요. 그냥 한, 어떻게 한 가지 맛이라고 표현이 너무 어렵고.
짜사이의 짭짤한 맛도 분명히 사각사각 씹히는 맛도 있고, 고기도 씹히는 맛. 그 다음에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그 부용게전, 이, 이것도 약간 그 즙 같은 게 부드럽고 그런 거기 때문에 좋고, 파하고 또 그 오이가 이게 되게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.
아, 이 중에 제가 이게 이거를 다 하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고, 아, 여기서 두 가지만 하라고 하면, 아, 힘드실까봐.
세 가지를 해. 뭐.
그렇다면 저는 이거 두 가지를 하시고, 여기 이거 대신에 묵은지를 씻어서 좀 썰어가지고 같이 묵은지를 볶아도 되겠어요, 셰프님?
음, 오케이.
음, 민영이 똑똑해.
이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. 만드는 과정이 좀 길고 그래서 복잡하지만 좀 감을 잡으셨을 때는, 손님이 오셨을 때 이걸로 여러분들이 그 상을 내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또 다음에 좋은 요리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